시리야, 비트박스 해줘.
연습 중인 비트박스예요. 북치기 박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북치기 박치기 박.
뭐야, 이거 내 건데?
비트박스를 잘하려면 두 가지만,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. 북치기, 박치기, 북치기, 박치기, 북치기, 박치기, 후니훈.
아니야, 아니야. 이것도 내 건데.
이제야 중요한 역할을 할 그림이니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. 아, 생각을 하면 정말 못하겠다. 포기해야지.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그 스키조프레니아존. 영화 전체적인 흐름을 시나리오를 읽고 그 그림 표현해낸 것 같고, 그 그림 안에 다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. 후니훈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아시고 음악 활동하다가 그림을 그리고 있는 정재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니요, 전혀. 갑자기 연락이 지인을 통해서 연락이 닿게 된 거예요. 지인이 그림을 보여줬는데 감독님이 보고 계시는 중이다. 쉽게 말하면 뭐 크레파스, 오일 파스텔로 그린 작품이었다 보니까 구상하시고 그림을 생각하셨을 때 딱 그런 터치감을 원하셨던 것 같아요. 아이가 그릴 때는 이런 네, 크레파스? 딱 그런 컨셉이 맞아서 아이가 귀신을 본 이미지를 표현해 줬으면 좋겠다. 인간이지만 어찌 보면 원시인 그런 느낌. 그리고 그래서 그, 그 영화 안에서도 막 침팬지를 그린 거죠 라는 대사도 나온 것 같고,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그 스키조프레니아존, 눈에 확 띄지 않게 그렸어야 됐고, 이 형상이 지하에 계신 분, 그분을 허리도 굽고 맨날 지하에서 위로 올라올 때는 되게 막 뭔가 거북목도 있어야 되고, 전체적인 이 형상은 침팬지를 형상한 표현을 한 거고, 다송이가 좋아하는 맨날 다송이가 안에 들어가 있는 텐트고, 텐트에서 이제 상승한 이 화살표는 인디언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화살을, 창살을 들고 올, 전진한다 그런 느낌과 지하에서 이제 위로 올라오는 그런 느낌을 주고, 뭐든지 위로 뻗어나가려고 하는 그 사람의 욕심, 옆에 또 그림자, 이게 사람의 이미지인데 사람이 이제 걸어 나가는 느낌, 어찌 보면 또 어디선가 걸어 들어오는 느낌을 표현을 한 것 같아요. 어느 분이 이 글을 쓰셨어요. 아, 지하에서 저녁에 올라와서 이 그림을 그리고 내려간 거야. <laughs>
많이 힘드셨다고요? 너무나.
아, 생각을 하면 진짜 그 영화 흐름에 맞춰, 스토리에 맞춰 특정한 소재로 들어가는 그림이다 보니까 한 번에 결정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처음엔 되게 쉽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나도 자신감 있고 좋아했던 그림이 있으니까 그런 그림을 토대로 그리면 좋아하시겠구나. 딱 그래서 그렸는데, 아, 예, 좋습니다. 하지만 <laughs> 디테일하게 얘기해 주신 않았어요. 그냥 저를 되게 존중해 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그냥 지나가는 이렇게 보이는 소품이 아니구나. 서른 개 정도 그린 것 같아요. 소위 말하면 탈락된 그림? 근데 그 그림까지 감독님이 다 쓰신 거예요. 전주 촬영장을 한번 갔을 때 보니까 정말 다 있는 거예요. 너무 신기하고 놀랬고 감사하고. 네, 파티 장면에 감독님이 왜 그런 튀는 옷을 선택해 주셨는지 핑크색 옷을 입고 음대 선배, 정말 잘 된 주변 친구들, 뭐 랩 그때 당시 뭐 다 다이나믹 듀오나 뭐 리쌍이나 형들 뭐 드렁큰 타이거나 뭐 제 노래로 되게 크게 히트한 곡은 또 없었고 너무 스트레스였어서 아, 좀 내려놓자, 한 걸음 물러나서 음악을 한번 바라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. 처음에는 뭐 종이를 사, 사가지고 이런 데다 낙서하다가 그러다 보니까 오, 정말 머릿속에 아무 생각이 없는, 없어지는 거예요. 음악이 주는 프레스가 점점 없어지고 그림 그릴 때 너무 행복한 순간이 또 다르게 오니까 빠진 것 같아요. 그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치유가 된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. 제가 제 자신이 혼자 깨달은 치유 방법이라고 저는.
스키조존이라고 불리는 데는 왼쪽 상단이에요. 자폐적 성향, 조현병적 성향이 가- 있는 곳은 왼쪽 상단이고, 종이가 있을 때 인간 상이 왼쪽 상단에 떠 있는 거예요. 그렇게는 일반 사람들은 그리지 않거든요. 실제로는 아이의 그리고 있는 모습, 그 아이의 배경 없이는 그림 분석은 절대 하지 말라고, 어, 제가 미술치료를 공부합니다라고 하면 어머니들께서 핸드폰을 꺼내세요. 이게 우리의 그림인데 좀 봐달라고. 제가 이 아이가 어느 부분을 그릴 때 망설였고 어느 부분을 먼저 그렸고 얼마나 시간이 걸렸는지 이런 거에 대한 정보 없이는 분석을 하는 건 굉장히 위험 요소가 있는 거죠.
제시카 외동딸 일리노이.
어, 일리노이 주립대는 우선 미대로는 굉장히 유명한 학교예요. 미술치료로는 과정이 없고요. 네, 미, 일리노이 주립대를 선택한 이유는 아무래도 어, 그 학교의 마스코트가 인디언이기 때문일 것 같은데, 제가 플로리다 주립대를 나왔는데 저희 학교 마스코트도 인디언이거든요. 그러면 미술치료학과가 석박까지 있는 그 학교를 썼어야지, 우리 학교를 썼어야 되는데.
뭘 해야지 이거의 정답이고 틀 안에 많이 박혀서 살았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이런 정답에 대한 개념 자체가 유해지더라고요. 흐트러지고, 아, 정답이 없구나. <laughs> 갑자기 대사 쳐야 될 것 같은. 아버지, 저는 가짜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이제부터 진짜니까요. <laughs> 제 인생이. 나 원래 이런 사람이었어.
라고 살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배우자가 생겼어요. 나 이런 사람이야 를 저버리고 같이 함께 진짜 인생을 같이 동행할 수 있는, 재밌게 서로. 간단하죠. 직선과 곡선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선을 긋잖아요. 직선하고 곡선으로 모든 걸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는데 다 연결이 되더라고요. 직선하고 곡선이 같이 조화를 이루면서 그림이 하나가 탄생되는데, 살아가면서 하는 일도 정말 자유롭게 내 방식대로 풀어 헤쳐나가면 어느 순간에 정답보다는 아, 내 만족과 완성도가 좀 높아진다.